시작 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소의 뿔을 바로잡으려다가 소를 죽인다는 뜻으로 잘못된 점을 고치려다가 그 방법이나 정도가 지나쳐 오히려 이를 그르침을 이르는 말. 교각사루. 쓴 것이 닿으면 단 것이 온다는 뜻으로 고생 끝에 즐거움이 옴을 이르는 말. 고진감래. 인생과 영화의 덧없음을 이르는 말. 한단지몽. 비단옷을 입고 고향에 돌아온다는 뜻으로 출세를 하여 고향에 돌아가거나 돌아옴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금이환양. 같은 병을 앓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긴다는 뜻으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김을 이르는 말. 동병상련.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는 뜻으로 자신의 비위에 따라서 사리의 옳고 그름을 판단함을 이르는 말. 감탄고토. 남에게 입은 은덕을 저버리고 배신하는 태도가 있음. 배은망덕.
큰 그릇을 만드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뜻으로 크게 될 사람은 늦게 이루어짐을 이르는 말. 대기만성. 무슨 일을 하는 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을 완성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화룡점정. 춘추와 같이 비판적이고 엄정한 필법을 이르는 말. 춘추필법. 수레에 싣고 말로 된다는 뜻으로 물건이나 인재 따위가 많아서 그다지 귀하지 않음을 이르는 말. 차제두량. 첩첩이 겹쳐진 깊고 큰 골짜기와 수많은 산봉우리. 만학천봉. 서당에서 기르는 개가 풍월을 읊는다는 뜻으로 그 분야에 대하여 경험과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도 오래 있으면 얼마간의 지식과 경험을 가짐을 이르는 말. 당구풍월. 한 가지 일에만 얽매여 발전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수주대토. 마음속에 감추어 참고 견디면서 몸가짐을 신중하게 행동함.
은인자중. 고려시대에 지눌이 주장한 불교의 선수행 방법. 돈오점수. 큰 목적을 위하여 자기가 아끼는 사람을 버림을 이르는 말. 읍참마속. 눈 아래에 사람이 없다는 뜻으로 방자하고 교만하여 다른 사람을 업신여김을 이르는 말. 안하무인. 공적의 크기를 논의하여 그에 알맞은 상을 줌. 논공행상. 겸손해서 다른 사람에게 사양할 줄 아는 마음. 사양지심.